네, 캘리포니아 주 주지사에 도전하고 있는 공화당의 존 콕스 후보, 이례적으로 엘에이 한인타운을 방문했습니다. 한인 후보들도 막판 선거 유세전에 돌입했습니다. 이재린 기자입니다.
I'm, I'm spanning the entire state today.
이 주도 채 안 남은 십일월 육일 중간선거.
There's also uh, the business and education community.
오늘은 캘리포니아 주지사 후보인 존 콕스 후보가 직접 엘에이 한인타운을 찾았습니다.
Nearly twenty percent of California's residents live in poverty.
콕스 후보는 도움의 손길이 오고 있습니다 라는 캠페인 슬로건으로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In my working forgotten California. To the, all of the hard-working, forgotten Californians is help is on the way.
콕스 후보는 한인사회 내 노숙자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있다며 저소득층용 주택 공급 같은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제시할 거라고 약속했습니다.
We need to get people off of dangerous substances. I do not encourage free needles and safe injection centers, which is what my opponent would have.
이십 년 만에 한인 연방의회 입성을 노리고 있는 영킴 후보도 박빙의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김 후보는 그야말로 당락을 결정할 만 오천여 오렌지 카운티 한인 유권자들의 투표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정치 경력도 없고 그 지역을 위해서 일한 경험, 경험이 없는 그런 상대와 저와 많은 차이가 있는 건 사실이죠. 한인들이 지금 만 오천 명이 좀 넘습니다. 이분들이 다 나와주셔서 저를 위해서 투표를 해주신다면 그것이 큰 voting bloc이 될 수 있어요.
엘에이 한인타운을 포함하는 가주상원 이십사 지구의 피터 채 후보, 그리고 엘에이 카운티 판사 육십 번석의 토니조 판사 등 중간선거에 오른 한인 후보 최고 일곱 명은 막판 유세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년보다 투표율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한인 유권자들의 소중한 한 표가 어느 때보다 절실하다는 분석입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재린입니다.